오늘은 염증을 줄여주는 커큐민에 대해 소개할게요. 커큐민은 강황에서 추출된 활성 화합물로 강황이 주는 노란색을 담당하는 주요 성분입니다. 이 화합물은 수천 년 동안 아유르베다와 중국 전통의학에서 염증을 줄이고 다양한 질병을 치료하기 위해 사용되어 왔습니다. 최근 과학적 연구를 통해 커큐민의 다양한 건강상 이점이 밝혀지고 있습니다. 커큐민의 주요 효능. 일. 항염증 작용. 커큐민은 강력한 항염증 효과를 가지고 있습니다. 연구에 따르면 커큐민은 염증을 조절하는 여러 분자 경로에 영향을 미쳐 염증 반응을 억제합니다. 이는 관절염, 만성 염증성 장 질환과 같은 염증성 질환의 관리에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이. 항산화 효과. 커큐민은 강력한 항산화 물질로서 자유 라디칼과 반응하여 이를 중화시키고 항산화 효소의 활성을 증가시킵니다. 이는 산화 스트레스로 인한 세포 손상을 줄이고 노화 및 여러 질병의 예방에 기여할 수 있습니다. 삼. 심혈관 건강 지원. 커큐민은 혈중 콜레스테롤 수치를 개선하고 혈관 내피 기능을 향상시킵니다. 이는 고혈압, 심장질환 등 심혈관 질환의 위험을 감소시킬 수 있습니다. 사. 뇌 기능과 정신 건강 개선. 커큐민은 뇌에서 비디엔에프의 수치를 증가시킵니다. 비디엔에프는 뇌세포의 성장과 생존을 지원하는 데 중요한 단백질로 이는 기억력 강화, 우울증 및 알츠하이머 질환 예방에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커큐민의 흡수 문제와 해결 방안. 커큐민은 자연 상태에서는 체내 흡수율이 매우 낮습니다. 이를 해결하기 위해 흑후추의 피페린과 함께 섭취하면 커큐민의 흡수율을 대폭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 또한 리포좀, 포스파티딜콜린, 마이크로 입자화 등을 이용한 형태의 커큐민 보충제도 개발되어 흡수율을 개선하고 있습니다. 주의사항. 커큐민 보충제는 대부분 안전하게 섭취할 수 있으나 고용량에서는 소화장애, 두통, 발진과 같은 부작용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특히 담석이 있거나 담낭 관련 문제가 있는 사람들, 혈액 응고 문제가 있거나 항응고제를 복용 중인 사람들은 커큐민을 섭취하기 전에 의사와 상담해야 합니다. 또한 임신 또는 수유 중인 여성도 커큐민 보충제 사용에 앞서 전문가의 조언을 구하는 것이 좋습니다. 연구 및 임상 시험. 다양한 연구와 임상 시험을 통해 커큐민의 효능이 검증되고 있으나 여전히 이 분야에서는 추가적인 연구가 필요합니다. 특히 커큐민의 장기적인 효과와 안전성, 그리고 특정 건강 상태에 대한 효과를 더욱 명확히 파악하기 위한 연구가 요구됩니다. 커큐민 보충제 선택 팁. 흡수율. 커큐민의 생체 이용률을 높이기 위해 피페린 흑후추 추출물이 함유된 제품을 선택하거나 나노기술, 리포좀 형태 등의 고흡수 제품을 고려해보세요. 제품의 순도와 품질. 순수 커큐민 함량이 높고 불필요한 첨가물이 적은 제품을 선택합니다. 인증받은 제품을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 지엠피, 아이에스오 등. 복용량 및 지침. 제품별 권장 복용량과 지침을 확인하고 개인의 건강 상태에 맞는 적절한 복용량을 결정합니다. 결론. 커큐민은 그 자체로 많은 건강상의 이점을 제공합니다. 그러나 보충제를 통한 섭취 시에는 흡수율 문제를 고려해야 하며 개인의 건강 상태와 현재 복용 중인 약물과의 상호작용 가능성을 주의 깊게 검토해야 합니다.
항상 전문가의 조언을 구하고 과학적 근거에 기반한 정보를 참고하여 건강한 선택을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